안녕하세요. 밤 탈피기, 매실 씨 분리기, 군밤구이기를 전문 제작 판매하고 있는 거산정밀입니다. 매실씨 분리기면서 과실 씨 분리기로 불리기도 합니다. 매실씨뿐만 아니라 대추, 살구, 자두, 푸른 등 제거하기 힘든 모든 과일씨를 제거해 줍니다. 일일이 사람 손으로 씨를 제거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인건비 상승으로 인하여 생산량에 비해 수입은 오히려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매실씨 분리기를 통해 씨를 제거하면서 생산성은 높아지고 인건비는 줄어드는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매실을 판매할 경우 대중소로 분리해서 판매하였는데 이제는 씨를 이, 삼, 사, 오, 육 쪽으로 분리하게 되면서 가격 경쟁력이 생긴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동안 상품성이 떨어지거나 수확 시기를 놓친 과일은 인건비도 안 되는 가격으로 판매되었지만 이제는 씨를 제거함으로써 즙잼 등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고 개발되어지고 있습니다. 밤 탈피기 밤박사는 특허 판매한 지 십칠 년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저희 밤 탈피기 밤박사는 디자인, 견고성, 에이에스, 밤을 탈피했을 때 수율 등 모든 부분에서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농가에서 백화점 마트에서 가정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고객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군밤구이기입니다. 군밤구이기는 한 번 투입하는데 이, 삼 킬로그램씩 투입되어지고 있는데 팔 분이 소요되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아주 맛있게 알맞게 밤이 구워져 나옵니다. 밤이 구워져 나왔을 때 껍질이 구십 퍼센트 이상 탈피되어 누드 군밤기로 불리기도 합니다. 저희 거산정밀은 한번 판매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고객 만족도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와 각종 매체, 농식품 박람회 등 여러 행사에 나가 고객들을 만나고 의견을 수렴하고 아이디어를 접목하고 있습니다. 저희 거산정밀의 제품을 사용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철저한 에이에스로 초심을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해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